지금 수준에서만 딱 맞춰놓고 부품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이 뭔지도 함께 봐야 된다는 거죠. 안장에서 핸들바까지의 거리도 편하고 강한 상태를 찾는 거예요. 그때 좋은 자세는 항상 기본. 지난 시간에는 안장 피팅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이번 시간은 핸들바에서 안장의 거리를 어떻게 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게 피팅에서 가장 많이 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 엘리트 이렇게 크게 그 네 구분으로 해서 피팅 값을 좀 변화를 주는데 안장의 높낮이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이 수준에 따라서 핸들바에서 안장까지의 거리가 가장 크게 변해요. 그 시작이 어디냐면 엉덩관절의 각도입니다. 그러니까 잘 탈수록 엉덩관절의 각도가 더 작아져요. 그러니까 상체가 더 숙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숙여지는 만큼 더 멀리 잡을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더 숙인다는 거에 전제가 뭐냐면 숙여도 편안해야 돼요. 그러니까 숙이면 페달링이 강해지고 공기저항이 작아지는 건 자연스러운 게 나타나는 거고, 그걸 오래 유지하는 게 관건인데 그러려면 그 자세가 편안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초보자 같은 경우는 허리를 많이 숙인 상태에서 불편하니까 그걸 주자세로 못 쓰는 겁니다. 근데 잘 탈수록, 상급자가 될수록 더 숙이더라도 그 자세가 불편하지 않은 거예요. 더 오래 버틸 수 있다 보니까 허리 각도가 숙여지는 것만으로 페달링 강해지고 공기저항 작아지는 거죠. 그러면 더 멀리 더 빨리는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건데 그 자세가 편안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허리를 숙였을 때 안장에서부터 핸들바까지의 거리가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부품을 가지고 조절할 것인가 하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 영향을 끼치는 부품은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앞뒤 위치를 결정하는 요소들은 뭐가 있냐면, 자전거의 앞에서부터 살펴보면 사이클의 경우 그 핸들바에서 요걸 리치라고 합니다. 요 중심에서부터 요 중심까지. 이 길이도 다양해요. 보통 70mm에서부터 110mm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스템 길이 있죠. 요 스템 길이도 흔히 70mm부터 130mm까지 많이 씁니다. 보통은 한 90에서 100mm 정도 많이 쓰고요. 상황에 따라서 좀 더 짧거나 좀 더 긴 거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프레임 사이즈도 한 사이즈당 20mm씩 차이가 납니다. 이건 이제 피팅 과정에서 바꿀 수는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트 포스트도 요 setback이라고 있죠. 요 시트 포스트의 중심 축에서부터 이 안장 고정하는 이 클램프까지의 이 간격, 이 길이가 0mm짜리도 있고 25mm짜리도 있습니다. 물론 그보다 좀 더 긴 것도 있는데요. 보통 0에서 25mm 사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뒤로 25mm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안장 레일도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한 30mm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변화시켜서 안장부터 핸들바까지의 거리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레임 한 사이즈는 20mm인데 이런 부품을 가지고 변화시킬 수 있는 거는 그 몇 배가 넘죠. 그래서 사실 피팅할 때 정 사이즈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 사이즈는 어지간하면 피팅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레임 이외의 부품들을 가지고 변화시킬 수 있는 폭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엉덩관절의 각도에 따라서 안장에서부터 핸들바까지의 거리는 변하게 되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상체가 수평을 0도로 놓고 이렇게 한 60도 정도 서 있다. 이게 60도인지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60도 서 있으면 이 정도까지가 편해요. 근데 대신에 페달링은 약하고 공기저항은 큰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상급자가 되면 잘 탈수록 이 각도를 더 작게 하더라도 편한 상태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허리관절의 각도가 작아지면 자연스럽게 얘는 더 멀리 잡아집니다.
여기서 잠깐! 상체를 숙이는 정도에 따라 수평 길이는 어느 정도 변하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상체의 길이는 400mm로 가정합니다. 물론 키, 유연성 등 여러 변수에 의해서 다르지만 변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 상체 각도를 45도 숙여 탈 때 수평 거리는 283mm, 상체 각도를 더 숙여 30도로 할 때 수평 거리는 346mm, 두 자세의 수평 거리 차이는 63mm가 되어 허리를 숙일수록 안장에서 핸들바까지의 거리는 멀어집니다. 상체 각도를 20도로 할 때 수평 거리는 376mm로 30도의 자세보다 30mm가 더 길어지고 스템이나 안장 등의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이 값은 상체 각도에 의한 길이 변화이고 팔의 각도도 같이 변하기 때문에 실제 변화폭은 더 큽니다.
자세는 수준에 따라 달라지고 안장에서 핸들바까지의 거리는 피팅에서 가장 많이 변화시킬 수 있는 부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걸 쉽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게 안장 앞뒤 위치랑 스템이에요. 그래서 보통 피팅할 때 스템의 길이가 얼마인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데, 이런 경우가 있는 거죠. 지금 나는 초급자고 스템의 길이가 약간 길어요. 그러면 그거를 피팅 과정에서 스템이 기니까 한 10mm, 20mm 짧은 거 쓰세요, 이렇게 의견을 줄 수도 있지만, 어차피 내가 좀 더 잘 타게 되면 좀 더 숙여질 거고, 그러면 오히려 지금은 좀 긴 스템이 나중에 나에게 더 좋은, 내 몸에 맞는 스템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숙인 상태를 좀 더 편안하게 만드는 자세 연습을 하잖아요. 그 요령도 익히고, 그거 한 달 안 걸립니다. 그러면 굳이 스템의 길이를 바꿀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피팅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부품을 바꿀지 여부를 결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수준에서만 딱 맞춰놓고 부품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이 뭔지도 함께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부품을 바꿀 일은 거의 없긴 해요. 왜냐하면 최소한 내 키에 맞는 사이즈의 자전거를 샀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내가 조금 더 잘 타게 되면 나중에 한 스템을 한 20mm든 이렇게 좀 긴 거 써야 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지금 당장 바꿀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런 거 있죠. 일체형 핸들바 많이 쓰잖아요. 일체형 핸들바 같은 경우는 못 바꾸죠. 그러니까 스템 하나씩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핸들바 전체를 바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게 바꿨는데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 수준이 될 때까지는 일체형 핸들바를 저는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체형 핸들바가 좀 깔끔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초보분들도 일체형 핸들바를 많이 씁니다. 근데 자칫 많은 비용을 부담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일체형 핸들바 중에 난 초급이나 중급인데 일체형 핸들바가 좀 더 길다. 그러면 그거를 바로 짧은 거로 바꿀 게 아니라 더 숙인 자세를 연습을 해서 그 다음에 숙였을 때 좀 더 편안한 피팅을 해서 긴 일체형 핸들바에 내 몸을 맞춰가면 됩니다. 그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게 오히려 나한테 더 좋은 핸들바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결정할 때 마냥 숙이는 것만 아니라 안장의 앞뒤 위치도 같이 조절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숙이면 핸들바 쪽에 무게가 좀 더 실리겠죠. 그러면 손과 팔이 불편해지니까 무게중심을 좀 더 뒤로 보내면 핸들바 무게가 덜 실리죠. 그래서 이럴 수도 있습니다. 뒤로 5mm를 보냈더니 좀 더 숙일 수 있어서 앞으로 10mm나 20mm를 더 숙여도 편안한 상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뒤로 보냄으로써 핸들바가 좀 더 가까워지게 느껴지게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이 거리가 멀어진다고 이게 관건이 아니라 내가 편하고 강한 상태를 찾는 거죠. 막연하게 스템의 길이를 먼저 보는 게 아니라 항상 피팅에서는 안장 위치부터 정하고 그 전에 페달링과 자세를 제대로 취한 상태에서 그리고 내가 얼만큼 숙여도 편안한지를 보고 그 상태에서 안장과 핸들바까지 거리를 정하는 거예요. 높낮이 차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뭐 안장보다 핸들바는 어느 정도 낮은 상태에서 해야 된다, 이런 의견도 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기준값인 거고요. 내 몸의 상태에 따라 이건 얼마든지 변합니다. 다리가 짧고 상체가 길고 더군다나 몸통도 약하고 유연성도 안 좋다 그러면 핸들바가 더 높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숙이는 만큼 불편해지니까. 근데 유연성도 좋고 몸통도 잘 쓰고 그러면 핸들바는 더 낮아질 수 있죠. 이거에 대한 결정은 오직 타는 사람이 해야 돼요. 그 얼만큼 낮춰야 될 것인가도 결국에는 내가 해보고 거기서 가장 좋은 상태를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이게 사람마다 어느 선이나 수치에 맞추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계속 시도를 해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도 마찬가지, 안장에서 핸들바까지의 거리도 편하고 강한 상태를 찾는 거예요. 그때 좋은 자세는 항상 기본이죠. 그 등을 둥그렇게 하면 멀리 못 잡죠. 그리고 허리를 이렇게 누른 상태로 하면 멀리는 잡아지지만 대신에 손과 팔이 불편해지고, 그러니까 자세 설명드릴 때 했던 건데요. 그래서 좋은 자세를 먼저 취한 상태에서 피팅을 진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좀 더 좋은 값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세가 중요한 게, 자세가 피팅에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거 있죠. 자세를 할 때 공 푸는 것처럼 하면 이게 툭 떨구고 등을 둥그렇게 하라고. 이러면 지금 상태에서는 여기 잡기에는 저한테는 좀 무리예요. 그러니까 멀리 안 잡아지는 거예요.
이러면 저한테는 스템이 긴 것처럼 느껴지고 또는 프레임이 큰 것처럼 느껴지거나 아니면 핸들바가 낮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단순하게 자세만 가슴 펴고 허리만 이렇게 해주면 얘가 오히려 더 적당한 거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세에 따라서 안장에서 핸들바까지의 거리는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자세에서 피팅을 진행해야 돼요.